어느 점전하에 의해 생기는 전위를 처음 전위의 2분의 1이 되게 하려고 한다. 전하로부터 거리를 얼마나 떨어뜨려야 하는가? 그 공식을 물어보는 거죠. 전위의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? 4파이 입실론 0 R이죠. 그 다음에 거리가 나오죠. R분의 Q가 되잖아요. 근데 뭐라고 그랬어요? 2분의 전위를 2분의 1이 되겠는데, 그러면 여기에 2분의 1이 되는 거 아니에요? 자, 이쪽으로 하면 2분의 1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여기를 어떻게 이제 거리를, 그러면 이것도 2분의 1이 되게 해야죠. 2로 나눴으니까 이것도 2가 나눠져야 되는 거죠. 다시 말해서 이렇게 쓰면 헷갈릴래나? 예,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여기도 어떻게 해야 돼요? 예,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지 똑같아지겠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위에는 1이니까 쓰나 안 쓰나 똑같은 거니까 이거 잘못해가지고 2분의 1배요 이렇게 대답하면 안 돼, 틀리는 거예요. 거리가 얼마냐, 거리가. 그러니까 여기다 2를 넣고, 그죠? R 옆에다 2를 넣고 위에다 1을 넣어봐요. 1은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니까 쓰지 않으면은 결국은 R이 2배 된 거네요. 그래서 이게 답이 이게 헷갈리면 안 돼요. 그래서 답에 이 2배가 나왔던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답이 어떻게 되냐면 2배예요. 2분의 1배가 아니고 2배가 답이다. 2배. 예? 이런 것 때문에 헷갈려서 틀릴 수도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해결해 봤습니다.